한국사회복지공제회의 적립형 공제급여 상품을 소개합니다. 사회복지 종사자 여러분, 노후 준비 잘 하고 계신가요? 적립형 공제급여를 통한 3층 노후소득보장 체계를 알아봅시다. 퇴직 후 월 200만 원의 연금소득을 확보하려면 월 급여 300만 원 기준 국민연금 및 퇴직연금을 30년 가입했을 때 약 134만 원을 연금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적립형공제급여를 월 44만 원 20년 불입하고 이를 20년 동안 나눠서 분할 수령하면 매월 66만 원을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적립형공제급여는 사회복지인 여러분의 든든한 노후를 위한 맞춤형 금융상품입니다. 재직 기간 중 원하는 금액을 자유롭게 납입하고 퇴직 시 일시금 또는 분할연금 형태로 수령할 수 있습니다. 이 상품의 가입 대상은 사회복지 관련 기관에 종사하는 모든 사회복지인 여러분입니다. 상품의 주요 특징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하나, 가입한 이후 별도의 만기 없이 퇴직할 때까지 자유롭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둘, 납입 금액은 월 최소 1만 원부터 최대 200만 원까지이며 경제적 상황에 따라 자유롭게 증액과 감액이 가능합니다. 셋, 2025년 7월 기준 4.25%의 금리가 적용됩니다. 또한 이자에 이자가 붙는 연복리 방식으로 장기간 적립 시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넷, 소득세법에 의해 낮은 세금이 적용되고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에서 분리되어 실수령액 측면에서 유리한 구조입니다. 다섯, 퇴직 시에는 적립된 금액을 한 번에 일시금으로 받거나 일정 기간 동안 나눠서 받는 분할연금 형태 중에서 원하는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섯, 적립형 공제급여에 가입해 회원이 되시면 생활 속 다양한 회원 복지 서비스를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 수령 예상 금액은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 월 1구좌씩 30년을 납입하는 경우 퇴직 시 납입금의 2배에 가까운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공제회 홈페이지를 꼭 참고해주세요. 가입 방법에는 PC 온라인 가입, 모바일 스마트폰 가입이 있는데요. 차근차근 따라하시면 아주 쉽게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PC에서 가입하는 방법입니다. 공제회 홈페이지에 접속해 우측 상단 회원가입으로 들어가 일반 회원가입을 신청해주세요. 회원 정보와 가입을 원하시는 상품 정보를 입력하고 재직증명서를 첨부, CMS 출금 이체 동의서에 전자서명 후 제출까지 하면 가입 신청 완료입니다. 회원 승인은 신청 후 첫 출금이 완료되신 후에 진행되는 점 참고해주세요. 이제 모바일 스마트폰으로 가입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스마트폰의 카메라로 QR코드를 촬영합니다. 가입을 위한 회원 및 상품 신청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모바일 가입 시 한 달 이내 발급받은 재직증명서를 촬영해서 첨부해주세요. 다음으로 하단의 적립형공제급여 가입 신청 클릭. 마지막으로 CMS 출금 이체 동의서에 전자서명 후 제출하면 신청 완료입니다. 적립형공제급여 궁금한 점이 많으시죠? 지금부터 자주 묻는 질문에 답해드립니다.
장기저축급여 회원입니다. 적립형공제급여에도 가입하고 싶어요.
우선 두 상품은 중복 가입이 불가합니다. 기존 장기저축을 중도 해지하거나 만기 수령한 후 새로 적립형공제급여에 가입해주세요. 또 다른 방법은 계약 전환. 기존 장기저축 원금과 이자를 그대로 적립형공제급여로 옮기고 납입기간도 인정받을 수 있어 더욱 유리합니다.
이직하거나 퇴직 휴직하는 경우 상품 유지가 가능한가요?
이직하신 경우 상품은 계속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직한 직장이 사회복지시설인지에 따라 세제 혜택 적용 기간이 달라질 수 있어요. 퇴직 이후에도 납입은 가능하지만 일반 과세가 적용됩니다. 휴직 중이라면 상황에 따라 납입을 유예하실 수 있어요.
중도해지 시 원금을 받을 수 있나요?
네, 중도 해지 시에도 원금과 부가금 지급 기준에 따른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덧붙여 중도 해지 방지를 위한 회원대여 제도가 있으니 잘 활용하셔서 퇴직 때까지 유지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적립형공제연금이란 무엇인가요?
적립형 공제연금은 퇴직 시 그동안 쌓인 원금과 이자를 일정 기간 나눠받는 연금 상품입니다. 적립형 공제급여 가입 5년 후부터 신청 가능하며 연금 수령 기간 동안에는 공제회 특별회원 자격도 유지됩니다.
증감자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납입 금액을 늘리거나 줄이고 싶으신가요? 공제회 홈페이지에서 증감자 변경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월 2회, 월 10,000원부터 200만 원 내에서 조정할 수 있어요. 지금 적립형공제급여에 가입하고 공제회 회원이 되어 많은 혜택을 누려보세요.